옛 대한방직 터 개발 사업과 관련해 전주시가 사업자인 주식회사 자광으로부터 받을 공공기여금 규모가 이천오백억 원대로 파악됐습니다. 전주시와 자광은 조만간 공공기여금과 지역 환원책 등이 담긴 협약을 맺을 예정입니다. 유진휘 기자입니다.
이십만 제곱미터 터에 삼천사백 가구의 아파트와 사백칠십 미터 초고층 타워, 쇼핑몰 등이 들어서는 옛 대한방직 터 개발 사업. 전주시의회가 최근 공업용지인 용도를 주거와 상업용지로 변경하는 계획안과 전주시와 사업자인 자광이 맺을 개발 협약안을 모두 통과시키면서 행정 절차 대부분이 마무리됐습니다.
옛 대한방직 부지 개발사업 협약서 동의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전주시가 용도 변경을 해주는 조건으로 땅값 상승분 전액을 받기로 한 공공기여금 규모도 확정됐습니다. 최근 감정평가 결과가 나왔는데 공공기여금이 이천오백억 원대로 파악됐습니다. 지난 유월 예비 감정평가에서 산출된 이천삼백팔십억 원보다 백억 원 더 늘게 된 겁니다. 예비 감정평가 당시 저평가 논란이 일었던 공개용지의 평가 기준을 재검토하면서 땅값이 오른 것으로 분석됩니다.
결과에 대해서 많고 적음을 떠나서 어, 저희는 어, 겸허하게 수용을 할 거고 사업이 본 궤도에서 안착돼서 정상적으로 추진할 수 있도록 저희가 여러 가지 방법을 찾고.
전주시와 자광은 조만간 공공기여금 납부와 천억 원대 지역 환원책 이행계획 등을 담은 개발 협약식도 가질 예정입니다. 또한 공공기여금을 포함한 옛 대한방직 터 개발사업 도시계획 변경안은 십사 일 동안 시민을 대상으로 공개된 뒤 확정 고시될 예정입니다. KBS News 유진휘입니다.